아, 그리고 여러분 내가 할 말이 있었는데 내가 지금 예민한 게 맞더라고. 그래서 어 거의 그날이 다가와가지고 좀 더 그랬는 거였고, 그리고 그래서 좀 더 부어가지고 오늘 좀 더 그래 보이는 걸 수도 있어요, 여러분. 내가 고양이라고? 어? 다 할킨다고? 다 뜯어줄까 그러면? <laughs> 아, 이거 내가 뜯은 거였어? 그건 몰랐네. 에헤. 뱃살 보고 팔로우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제가 또 한 뱃살 하죠. 좀 더 자세히 보여달라고? 이걸 어떻게 자세히 보여줘? 뱃살을 얼마나 더 자세히 보여줘야 되지? 자, 보세요. 뱃살입니다. <laughs> 이게 바로 귤달라의 뱃살이라는 겁니다. 보십시오. 잘 보이시나요? 이거 <laughs> 해달라며.
흥,
팔짱 껴달라고? 아, 저번에 없었다고 해달라고 팔짱. 어떻게 해드려야 되나? 이거 머리를. 머리가 뭔가 개판인데? 뭔가 넘겨. <laughs> 이렇게 해드리면 되나? 뱃살 밑에서 <laughs> 팔이 안 닿아. 뱃살, 뱃살을 이렇게 해주고 싶은데 팔이. <laughs> 이게 사실 되게 엄청난 옷인데 보여줄 수 있으려나?
에베베.
이런 옷이거든요. 오늘은 얌전하게 입고 왔어. 눈이 안 떼진다고요? 그럼 보세요. 이거 underboob까지 아니에요. 아, 아, 내리려면 내릴 수 있어. 근데 이게 내리면 여기 라인이 안 예뻐서 그런 거지. Underboob 아닙니다. 아니에요. 원래 underboob 아니에요. 아니라고. 왜 말을 안 들어, 이 자식들아. 안 한다고. 아니라고.
흥.
덥게 생겼다고? 아니 지금 뒤에 봐봐. 이게 내가 조명을 친 게 아니라 햇빛이 들어오는 거라니까? 그럼 덥지 않겠어? <laughs> 더울 것 같지 않아? <laughs> 안 더울 수가 없을 것 같지 않아? 머리카락 안 보이네. 머리카락 산다고요? <laughs> 이걸 산다. 아, 떨어뜨렸다. <laughs> 떨어뜨렸어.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. 새로 뽑아달라고? 싫어.
에헤.
뱃살 보고 싶으면 좋습니다. 오세요. 뱃살 두둑. 이 살 뺄, 다, 내년까지 살 뺄 일 없음. <laughs> 배에 자신 있죠. 뱃살 두둑. 가짜 뱃살이라고? <laughs> 그래, 이거 숨 쉬면 나오는 뱃살이야 원래. 가짜 배임. 숨 참으면 없어짐. 말랑말랑.
에베베.
아, 왜 이렇게 꺼져를 좋아해? 꺼지면 안 되지. 눌러 앉아야지. 그니까 엉덩이 붙이고 앉아야지. <laughs> 입었으면 이거 가렸겠지 다. <laughs> 안 입었으니까 다 보이지. 옆구리 나왔잖아 여기 이렇게. 원래 이게 이렇게 슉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나왔잖아. <laughs> 나온 거 아니라고? 아, <laughs> 오케이. 옷이 살아남기 힘들겠다고? 왜? 잘 살아있는데. 옷이 힘들어한다고? 아니 근데 니트라서 막 그렇게 힘들어하진 않을 텐데. 아닌가? 더 벌어진 것 같다고? 그래? <laughs> 늘어날 것 같다고? <laughs> 잔뜩 늘어나라. <laughs> 개웃겨. 흥흥. 귤달아의 에이에스엠알. 어. 아 힘들어.